고양이와 함께하는 시간 캣타임 FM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사연이 도착했어요. 바로 컴퓨터 화면 속 가상의 먹이를 사냥하는 검은 고양이 그림자의 이야기입니다. 사연을 보내주신 청취자분께서는 집사님께서 컴퓨터를 사용할 때마다 고양이 그림자가 커서에 집중하는 모습을 관찰하셨다고 해요. 마우스에는 아무 관심도 없고 오직 화면 속 작은 화살표만을 쫓아 몸을 낮추고 꼬리를 살랑이며 기회를 엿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순간적으로 탁상으로 뛰어올라 앞발로 화면 속 점을 덥석 텅하는 소리와 함께 잡히지 않는 가상의 먹이에 잠시 어리둥절해 하다가도 다시 사냥 자세를 취한다네요. 마치 화면 속 작은 움직임이 현실의 벌레나 장난감처럼 느껴지는 것 같다고 합니다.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운 그림자의 사냥 본능이죠. 저희 집 고양이는 먼지 떨어지는 걸 잡으려고 엄청 애쓰는데 그림자처럼 화면 속 먹이를 사냥하는 고양이는 처음 봐요. 이런 귀여운 고양이 사연들 여러분도 보내주세요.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길 잃은 고양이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. 좋아요와 댓글은 구조된 고양이들의 행복한 새 가족을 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